아이 이뻐. 숨무. 숨무 저 강아지 같잖아.
귀여워.
너무 이쁘죠?
아, 간식 먹어야 되는데?
숨무야, 이게 누구야? 어머, 어릴 때 악몽이 생각나지? 저거 누구야?
동생한테
저 강아지 누구야?
강아지구나. 이제 인사해볼래?
관심이 없어. 아이 이뻐, 아이 이뻐. 딱 둘이 텐션이 맞네. 또 주고 가. <laughs> 얘가 애기들을 절대 안 때려요. 너무 착해. 나의 손이.
누가 문제야, 이 집은?
누구야?
이 집은 문제 누구야?
누구냐? 누가 문제냐?
누구의 잘못인가?
아이 이뻐. 그 먹는 거 아니야. 쉬 안 날아가게 하는 거야. 숨무야.
봉이 언니 거 먹지 말고 봉이 일로 와. 아무것도 없는데.
어머, 허리 긴 거 봐. 야, 동생 걸 뺏어 먹! 속상해. 콩이 속상해. 너무 이쁜 그림이다. 미니? 어디 이제 냄새 맡네. 미니무는 별로 제 생각에 차이를 모르는 것 같아. <laughs> 집에서. 이뻐라.
왜 놀고 싶은가 봐.
장난. 야, 동생. 진짜 쓰레기다 너. 콩이?
지금 간식 떨어졌나 보다.
아유 이뻐, 아유 이뻐. 아유 이뻐.
그나마 친한 둘이네.
어? 아유. 진짜 말 같냐 오늘따라 그냥 아침에 그렇게. 뭔가 저렇게 타려는 움직임을 서사가? 콩이 어떻게 올라갔어?